광주MBC 라디오 칼럼. 라디오 칼럼은 여러 전문가들의 의견을 통해 한국 사회의 방향과 광주 전남의 미래 비전을 찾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블루, 코로나 블루, 오션 블루란 주제로 광주문화재단 이묘숙 사무처장과 함께합니다.
힘든 고통의 시간 속에서도 어느새 계절은 가을이 되었습니다. 긴 장마와 태풍을 지나보내고 선선한 바람과 함께 파란 하늘빛이 계절이 바뀌었음을 느끼게 합니다. 이렇게 좋은 날이, 청량한 하늘이 우리에게 왔건만 여전한 코로나19의 위협 속에서 즐길 수도 즐거워할 수도 없다는 것이 안타깝기만 합니다. 그러다 보니 오랜 시간 바이러스에 대한 공포와 염려 그리고 서로를 위한 거리두기가 우리를 우울하게 하고 있습니다. 이름하여 코로나 블루, 일종의 코로나 우울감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증상은 막막한 답답함과 암담함이 의욕과 에너지를 모두 휘발시켜버리는 심적 고통을 말합니다. 끝날 시간조차도 예견할 수 없는 막연함은 희망이라는 우리의 인내의 근원마저도 무너뜨리고 있죠. 그런데 우리가 우울하고 슬플 때 블루라는 단어를 씁니다. 왜 우울과 애상은 블루, 푸른 빛일까요? 그다지 희망적이지 않은 비관적인 상황이 왜 파란색인 걸까요? 우리가 다쳐서 멍이 들 때 새파란 멍이 들었다가 이내 검게 변하고 차차 나아가기도 합니다. 어쩜 우리는 가슴이 갑갑해서 마음에 멍이 들어 우울해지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이런 가슴속 이야기를 담아내는 음악을 블루스 음악이라고 합니다. 블루스 노래는 이야기와 줄거리 내용보다는 주로 자신이 느끼는 슬픔이나 애수 따위의 감정을 표현합니다. 요즘은 감상적인 음악들을 블루지하다고도 합니다. 슬픔과 우울은 감상적이고 지극히 감정적인 것이죠. 사람의 마음과 감정은 음악이나 다른 요소의 문화 속에서 위로를 받기도 또 스스로를 달래기도 더 나아가 새로운 힘을 얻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일상 속에서 다양한 문화를 즐기고 만들어가고 있겠죠. 코로나 시대에도 우리가 고통받는 이 시간에도 또 다른 새로운 문화가 우리를 지켜내기 위해 만들어지고 나타날 것입니다. IT를 이용한 비대면의 문화, AI가 제공해주는 비대면 서비스 등 모두 이전보다 더 많은 부분이 확장되고 개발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중에도 우리를 즐겁고 기쁘게 해줄 또 다른 문화 현상이 등장하겠죠. 위기와 고통 속에서도 역사는 이겨내고 발전한 사람들의 위대함을 보여줘 왔습니다. 지금도 그러할 것입니다. 힘겹고 지친 이 시간, 우리는 또 다른 세상을 만들기 위해 새로운 문화를, 새로운 방식의 문화예술을 만들어가야 하겠습니다. 우리를 침잠하게 하는 이 우울한 블루 시대에 가보지 않은 미지를 개척할 블루오션의 세계를 만들어가면 어떨까요?
조금만 더 참고 이겨내 봅시다. 지금 지친 우리 모두에게 위로와 격려를 드립니다. 우리는 코로나 블루를 이겨내서 새로운 블루오션의 문화를 만들 수 있으니까요.
오늘은 광주문화재단 이묘숙 사무처장이었습니다. 이묘숙 사무처장은 미술평론가이자 문화기획자로 지역민들의 문화 향유와 소통을 위한 다양한 전시, 공연, 문화 강연 등을 기획했고 지금은 광주문화재단의 사무처장으로 광주의 문화 전반을 디자인하고 있습니다.